에서 한번 올린다. 제드 정글 개꿀이거든.
그림자가 나에게 일깨웠다.
이 제드 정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 제드 정글은 뭐? 솔법이야. 솔법, 솔법, let's get it 솔법. 자, 역buff 하자. 솔법 할 거니까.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자, 상대가 뭐 시작하는지 확인해야겠지. 이거 스킬, 이것들이 다 그림이 바뀌었네. 리신도 바뀌고. 나서스, 여기 서스 확인. 여기서 핑 딱 깔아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브라이언은 Fly to the Sky 아니야? 브라이어가 뭐야? 신챔프 나왔나 보네. 몰랐네. Check it out이었어. 누가 해 제드 정글을? 할로우야. 어?
더 이상
자, 제드 정글은 섬광타입니다. 무조건 섬광타 쓰라고. 제드 정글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줄게. 자, 반피 깎이면은 이게 개세다고. 이거 봐. jungling이 그냥 개사기란 말이야. 어? jungling이 사기라서, 어? 좋아. 이 패시브 약자 멸시, 약자를 멸시하는 거야. 이 약자잖아, 두꺼비 쥐새끼들. 어? 반피 깎잖아? 그러면은 요렇게 아스키릿 세진단 말이야. 챔피언한테도 똑같이 약자 멸시가 들어간단 말이야. 몬스터한테는 더 들어가는 거지. 어? jungling이 그냥 시원시원해. 빨라 빨라. 어? 재밌단 말이야. 어? 재미로 하는 거야. 이거 봐, 개 좋잖아. 딱 여기 무빙으로 탁 먹어주고. 야, 여기 자르반 못 봤어? 아, 멍청한 새끼들.
그림자들이 까마귀의 진실을 찾아라.
자, 여기서 어차피 늦었어. 오케이, 잘 받아줬잖아. 그치? 오, 빠른데? 뭐야 이건? 오, 우와.
퍼스트
야, 어이구, 늦은다고 생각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자, 가야겠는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자, 이거 둘 다 잡았잖아. 보여줄게. 자, 애쉬 그레이 플래시 당연히 없겠지. 어? 나 뭐하냐? 나 이거 어떻게? 아, 야, 나 플래시 왜 썼지? Oh my god, 김치! 아니, 나 플래시를 자, 미안합니다. 자, 생각을 못했어요. 아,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자, 괜찮아요. 여러분들에게 첫 판이라서 잠깐 손을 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플래시, 아우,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싸워? 응? 자, 괜찮아.
소리 없이.
말렸을 때 이럴 수도 있다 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 요거를 한 거다. 자, 괜찮아. 다시 잘 이렇게 check it out 하는 거 보여줄게. 애쉬가 좀 친해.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이렇게 싸우고 그러냐. 오, 떡두꺼비! 아, 떡두꺼비 빨리 먹어주자.
아무도 그림자를 피할 수 없.
그럼 늑대도 있겠네. 내래도 먹었으니까. 좋아. 자, 이러면 어차피 성장이 벌려질 수밖에 없어. 딱 이렇게 말렸을 때, 내가 복구하는 거 보여줄게. 원래 말렸을 때 복구가 진짜거든.
숨통을 끊어주마.
아, 왜 이렇게 찡찡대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자, 여기서 딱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고 check it out 이런 식으로 잡는 거야. 딱 타이밍 좋았잖아. 자, 이제 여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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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딱 핑 찍어주고, 애들 싸우는 거는 가볍게 무시해주고, 자, 여기서 bottom을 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못 잡아. 랜턴 fuck you 드세요. 딱 한 다음에. 자, 애들 무시해. 말이 많잖아. 말이 많은 애들은 무시해주는 게 좋아. 표창을 왜 안 썼겠어? 기력이 없으니까 안 썼겠지. 근데 뭐 그런 걸 알겠어? 모르겠지. Fuck you야. 반가워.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자, 자르반은 먹을 게 없어. 나랑 성장이 지금 굉장히 벌어졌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는 가면은 다 딸 수도 있어.
그림자를
딱 이런 식으로 딱 죽인 다음에, 그 다음에 애쉬 그레이 잡는 거야. 애쉬 그레이 어떻게? 딱 Q 한번 날려주고. 자, 애쉬한테, 아, 야, 랜턴, 아, 야, 이거 애쉬한테 걸리면은 원래 도망을 못 간다는 그런 전설이 흘러나오지만, 이 정도는 괜찮아. 좋아. 이거 어차피 6렙 되면 애쉬 한 방이라 괜찮아.
억지한 물은 없어.
자, 위로 가. 밑으로 가지 말고. 애들 굉장히 지금 시끄럽지만, 저런 거 그냥 무시해. 아, 이때 딱 Q로 애쉬를 걸어버렸으면 완전히 멋있었을 텐데, 멋있는 플레이를 할 리가 없죠.
금기 따위 상관없네.
자, 6렙 빨리 찍어주면 돼. 걱정하지 마. 좋아. 자르반 오케이. 자, 이거 자르반 잡을 수 있겠지. 4렙이잖아.
이
왜 데마시아 안 써? 아, 데마시아 써야지. 아, 사일러스 느낌이 너무 없구나. 요즘에 플래티넘 친구들 느낌 없어. 괜찮아. 정글 탓하겠지. 괜찮아.
그림자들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자, 사일러스가 내핑도 찍고 제드핑도 찍고 지금 굉장히 남 탓을 하는 전형적인 솔랭하면은 꼭 한 명씩 있는 귀여운 놈들이지. 귀여워해 그냥. 자, 6렙 찍었지. 자, 이 자르반은 나보다 성장이 엄청 늦을 거야. 자, 그러면 들어가서 자르반 컷하는 모습 보여주도록 할게. 자, 여기서 렌즈 딱 돌려. 아마 블루나 두꺼비나 둘 중에 하나를 먹고 있겠지. 늑대를 먹고 있을 수도 있고. 여기서 딱 궁 써. Q로 표창으로 강타로 이거 먹고 죽여버린 다음에 요거까지 딱 먹어줘. 이게 제드 정글이거든. 자, 그럼 여기서 오케이. 야, 질리언이 5렙밖에 안 되네. 오케이, 바리. 자, 그럼 이거는 여기서 넘어와, 넘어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탁 해주고 평타 이런 식으로 제한 먹어주고 정글 짜이 정글 짜이 야이야 호 이렇게 외쳐주는 거야. 천천히 하면 돼. 애들 무시하면서 딱 내가 먼저 6렙 성장이 빨랐기 때문에 딱 계산 딱 때린 다음에 내가 뭐 했어? 바로 카정 들어갔잖아. 요런 게 이제 뇌지컬이란 말이야. 자, 도와주지 마, 도와주지 마. 도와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다. 아, 이거 들키면 안 되는데? 안 들켰다. 오케이, 개꿀. 자, 사일러스가 나를 죽이고 싶다 하는데 나는 사일러스가 죽이고 싶거든. 정말 바보야. 이게 맞아. 저런 거에 괜히 따라갔다가 방금은 내가 만약에 사일러스를 도와줬잖아? 그럼 나도 죽었어. 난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림자도 없었고. 본인의 판단, 본인의 신념 그런 거를 딱 형 내가 무빙 끊고 형 라이브 보러 왔다. 크, 고맙다. 무빙 같은 남자. 무빙 해가지고 내 방송에 들어왔구나. 딱 먹고. 제드정글 좋아 안 좋아? 개꿀이지. 딱 먹고 집에 가. 욕 먹는 속도, 오브젝트 먹는 속도 이런 게 개빠르단 말이야. 자, 그리고 나는 뭐해? 요우무 갈까 드락사르 갈까? 드락사르문, 드락사르가 좋아. 자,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 딱 신발 가주고 요걸로 딱 가. 자, 그리고 전령 싸움 딱 한번 해주는 거야. 이제 궁 벌써 돌았죠?
자, top 가서 나서스 한번 따주면 아주 나이스 할 것 같은데, 또 저렇게 깝치다가 이제 딱 자르반 와가지고 뭔가 죽을 것 같은 느낌 팍 들잖아.
억지한 주워 담을 수 없어.
야, 내 위치 들켰고요. 자, 전령을 먹고 있을 수도 있거든. 안 먹고 있네. 개꿀. 여기다가 그러면 박아주고. 이제 드락사르 나온 시점부터 뭐야? 굉장히 세. 자, 그러면 자, 궁 바로 써줘. 자,
난 어둠 속에 숨은 검이다.
아, 너무 아쉬운데? 괜찮아. 근데 궁은 아깝지 않거든. 자, 이거는 나서스 어차피 가도 못 딸 것 같잖아. 전령 치자.
날 부정하지 마.
아마 자르반이 못 막으러 올 거야. 아, 전령 딱 먹어주고. 전령 먹고 뭐하냐 얘는. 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구나. 자, 그럼 저거 가가지고 내가 마무리 해주면 되겠다. 그러면은 애가 좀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걸. 자, 여기서 여기 있잖아! 짜로 짜로 진짜로! 너무 아까워. 제라드 같은 자식. 자, 사일러스가 밉지만 전령을 까주자. 밉지만 까줘. 좋아, 맛있어요. 어우, 사일러스. 자, 무빙으로 무빙 무빙 이런 식으로 무빙 딱 해주고.
그림자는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자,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마라. 자, 이제 깔라부리 나오니까 깔라부리 딱 먹어주고. 요런 거 깨알카정 해줘야 돼. 제드를 내가 잘하지는 못해도 제드 정글이 좋단 말이야. 자, 여기 숨어 있다가 제라드 딱 나오면 이제 죽이는 거야. 풀 없죠. 이런 식으로 딱 한 다음에 다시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멋있잖아. 멋있어요, 멋있어요, 야이야호. 자, 사일러스 이렇게 닥치고 있잖아. 딱 뭐야 이거 뭐야. 제라드 잘하는 애여서 이런 식으로. 저거 아무것도 생각 없이 그냥 들어가 버리잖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딱 던져주고 거리 조절해줘야 돼. 제드는 거리 조절이 생명이거든. 자, 그리고 여기다가 Q 딱 써주고. 응? 제드 뭐야, 자르반보다 지금 성장 굉장히 잘 됐잖아. 그치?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자, 여기서 욕심 부리지 말고 이거 딱 먹고 집에 가. 상대 정글 와드 받고 갱 온다고 핑 찍어줘도 3초 후에 갱당해서 정글 차이 라이너가 제일 짜증남. 그치, 그럴 수 있지. 그치만 우리는 나는 롤팬더기 때문에 애들을 너그럽게 너그럽게 인정해줘.
소리 없이
자, 그리고 지금 딱 시간 봐봐. 용 1분. 자, 용이 1분이면은 아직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 자, 그러면 요거 제드가 jungling이 지금부터는 더 빠르거든. 자, 그러면 이제 바위게 딱 먹어주고, 그 다음에 블루 딱 탁탁탁 윗 정글부터 쓸면서 내려와서 어차피 전령 안 나오니까 내려가서 이제 bottom 딱 따주고 check it out 하는 느낌으로 이런 거 딱 시간 체크하면서 하는 거 내가 중요하다 그랬어, 안 중요하다 그랬어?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중요하다 그랬지. 좋아. 아이고 멍청한 새끼.
아군이
아이고 개멍청한 새끼. 자, 이러면은 개맛있게 딱 먹어주고. 자, 여기서 어떻게? 딱 밀어주면서, 자, 여기다가 잘가. 이런 식으로 간지뽀이 간지뽀이 야이야후. 자, 여기서 렌즈 딱 돌려주면서 자르반 위치를 찾아야 돼요. 자, 여기 있다. 여기서 오케이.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딱, 이런 식으로 딱 여기서 이렇게 갈겨줘. 자, 그리고 여기서 느려짐. 자, 여기서 딱 싸우는 척 딱 강타 써주고 이런 식으로 check it out, check it out. 이런 식으로 제드는 딱 딱따구리. 바로 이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여기서 집에 가. 무리하지 말고 집에 가. 이게 딱 이 신발을 갖기 때문에, 재사용 대기 시간 신발을 갖기 때문에 방금 살 수가 있었다. 요런 것까지 큰 그림을 그려버리는 거잖아. Check it out. 그래서 시간을 보면서 체크하면서 이런 식으로 딱 하는 게 좋아. 시간을 보면서 체크해. 자, 아직도 찡찡대. 쟤는 현실에서도 뭐 하나 일이 틀어지면은 계속 찡찡댈 스타일이야. 사일러스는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그런 느낌 있지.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어떻게 말할 수가 없네. 자, 누굴 잡을까? 애쉬 그레이? 애쉬 그레이? 애쉬 그레이. 이거 궁 아껴, 아껴. 아껴. 자, 그 다음에 걸어봐, 걸어봐. 그라데이션 까비. 자, 지워주고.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솔킬 따이고. 좋아. 원래 그런 거지. GG 바로. 사일러스 진짜 못한다잉. 그지? 좋은데? 그래서 궁 딱 써줘. Check it out 딱 하고 돌아가. 이런 식으로. 자, 느려짐. 아, 강타. 아, 이거 나서스가 텔을 탔구나. 라인전 이겨도 350 해야 되노. 뭐야 이거. 350은 너 때문이 아닐까. 자, 왜 자꾸 남 탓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는 나서스 변수였다. 사일러스가 계속 찡찡대네. 진짜 저 패고 싶지만 참자. 여러분들 티어에 저런 친구들 무조건 솔랭할 때 한 명씩 있잖아. 무시해. 차단하는 게 답이야. 근데 나는 왜 차단 안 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경할 수 있기 위해서. 자, 이제 7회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나는 조금 스트롱 제드가 됐어. 제드가 쉔 제장가?
자, 그리고 제드는 블루가 생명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같은 소리 하지 마.
자, 서렌 치자고 계속하지. 무시해. 아, 저거 근데 쟤 어떡하냐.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자, 여기서 뭔가 질리언이 옆에 있으면 안 되는데.
소리 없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서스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정도 피면은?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호! 잡았는데요? 잡았는데요? 자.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혹시 현실에서도 이렇게 찡찡대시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자친구가 싫어하겠어요. 오케이. <laughs> 굉장히 찡찡대는 스타일이야. 굉장히 저 여자친구 진짜 힘들겠는데? 여자친구 있을까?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없겠지? 저 정도면? 화이팅. 넵, 넵. 화이팅. 오케이. 자, 저런 애들은 무시해줘야 돼. 계속 찡찡대거든. 끝날 때까지 찡찡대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네. 화이팅. 다들 화이팅. 아, 여기서 어차피 질리언한테 궁을 쓰면은 어차피 저놈이 궁을 쓸 거야.
진실은 어둠 속에 있지.
좋은데? 자, 여기서 나는 누구 봐?
제압되었습니다.
얘까지 보고 얘까지. 자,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죽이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호. 제드로 뭘 할 수 있냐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드는 여러 가지 가능해. 그림자가 있기 때문에. 자, 진짜 사일러스 지금 당황했을 거야. 뭐야, 제드 잘하네. 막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서. 보란 듯이 이겨줘야 될 거 아니야? 잡자. 잡자, 나서스.
자, 나서 잡자. G를 잡자. G를 잡자. 찍찍찍. 나이스. 이거지. 천천히 하면 돼, 얘들아. 이제 궁 또 돌았죠. 핑와 박아주고. 여기에 와드 누가 박았을까? 응? 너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Oh my god 김치! 이게 뭐야? 이거는 진짜. 아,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괜찮아. 이 정도면 뭐. 빡carry. 나는 말 안 하잖아. 난 사일러스처럼 찡찡 안 거리고 뭔가 이렇게 캐리 해버리려고 하는, 열심히 하잖아. 저런 친구는 끝까지 못할 거야 아마. 사일러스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었다. 사일러스 닉이 뭔데? 아, 뭐야, 어지럽네 진짜로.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전령으로 쇼부 봅시다.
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이건 무슨 텔일까? 아이고, 저거 밀어가지고 저거 안 됐네. 까비네. 자, 제라드 잡자. 제라드는 은퇴했는데 왜 롤에는 있는 거야? 이 자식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요.
파괴되었습니다.
질리언이 안 죽을 줄 알았나봐. 안 죽을 줄 알았나봐.
현명한 자란.
설마 애쉬 못 이기냐? 그렇지. 애쉬는 이겨줘야지. 자, 여기서 전령 까주고 가자. 오케이. 좋은데? 이런 식으로 딱 죽여준 다음에 질리언까지 죽여주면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자, 제드가 그냥 빡캐리 하고 있죠. 자, 열로 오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딱 Q 써주지 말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 끝까지 아끼면서, 아, 야, 이거 궁 쓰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럼 도망갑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요. 자, 여기서 칼날부리까지 먹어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궁이 돌았기 때문에 궁으로 check it out 하면 돼. 이거까지 먹고. 자, 가자. 쌀님, 저 잘하죠. 히히. 저 때문에 이긴 듯요? 바로 한국 받아버렸잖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 사일러스 아구리 꾹 닦고.